아, 오늘 제주도로 출발합니다. 아, 일주일 정도 예상하고 서로 제주도 배낭여행을 가기 위해서 이제 떠납니다. 아, 버스를 타고 공항까지 가서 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제주도 가서, 아, 오늘은 친구가 어, 거기까지 어, 마중을 나온다고 그래서 점심 먹고 제주 시내를 오늘 구경할까 합니다. 오늘 주로 렌트는 안 하고 어, 버스만 타고 다니려고 계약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마트 앞으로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가자. 자, 발걸음이 완료하고 출발선까지 왔습니다. 하나 모르겠네. 대기 중인데 열 시 반에 탑승 시작이라 아직도 한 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 언제 기다리나? 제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오 번 게이트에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잊어버렸네. 음, 자, 오 번 게이트다. 오 번 게이트. 백십일 미터? 백일 미터. 둘레가 삼, 삼 킬로미터네, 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저기?
이따가 차 몰고 저기가 이거 함덕 별장이거든.
응. 응.
저기 가서 저 커피 한 잔 마시고.
어디가 별장이라는 게?
저, 어,
저게 저거? 저기 중간에 있는 거?
어, 어.
어. 서우봉 둘레길 가는 길입니다.
내가 이 군대 생활을 여기서 했어.
그래요? 어.
이게 동안 살았잖아, 사 년 동안.
아, 그거는 학교 다닐 때 했다는 거고.
지금은 뭐 이상 준비 어딨나.
끝내주겠다, 씨.
근데 안 되잖아. 허가가 없어.
음.
이거 줬다가 우리 동네 아니잖아.
<laughs> 동네 안에 몰라. 어, 이거 끝내준다, 여름에 엄청 시, 시, 시였는데?
그래, 여기 좋아.
어, 완전 그냥 굴이다, 굴.
그, 내 나하고 오니까 여기 이거 왔잖아, 여기.
<laughs> 아니, 뭔, 참, 굴이 멋있. 해안변산층. 아주.
아, 여기서 길이 끝나서, 아이고, 길이 없는 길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네. 오, 군부대 시설인가? 이거 오름 정상 제삼 숲길 북충길 십구 코스. 예? 정상 갔다 온 것 같지? 꼭대기를 딱 안 찍고 오면 게 정상 갔다 온 것 같아. 어? 올라갔다 이거 똥, 그 똥 놓고 밑 안 거하고 또 비슷하지? 어? <laughs>
아닌가?
돌무단.
아, 좀 더 가야 되겠다. 정상, 여기로 가면 정상이고, 아,
어. 망오름 정상. 안 갈 거 아니야, 그지?
또 가고 싶다면 가야지.
가, 가.
자, 여기
하, 정, 정상에도 산소가 이렇게 있네. 아, 정상에. 야, 풍력발전소 그냥 끝내준다, 야, 거기. 저기 풍력발전소.
경관은 좋지.
음. 서우봉 오름을 하나 등정을 마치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음. 저걸 뭐라고 그러는겨? 윈드스핑?
얘는, 얘는 뭐 걸어다니네, 얘는.
온다.
우리가 갔던 데가.
응? 연복정이랍니다. 연복정. 여기는 용천수. 용천수라고 물 나오는데 두말치물. 음.
야, 물 많이 나오네. 그냥 싹 나오네. 아, 서라봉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제주 아, 주민들이 여기 걷기 하는 곳입니다. 걷기. 음, 제주항입니다. 제주항. 아, 배가 큰 게 많아. 제주항공. 아, 별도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별도봉. 아, 제주항이 보이고, 아, 비행기가 내리고 제주시 형령. 응? 하북? 하북?
이게 여기 여기 내가 태어난 동네 요 바로 밑에.
하북. 어, 여기.
그 다음에 아 지금 병원에 안 갔어.
아, 일부러 한라산도 안 보여. 야, 이거 진짜. 도망가지도 않아, 토끼가. 응? 공원에. 이제 봐, 못 먹어? 야, 야, 도망가지 마봐. 예쁘다, 야. 특이해.